5, 4, 3, 2, 1.
다원터 하면 잘 수도 있겠다.
탱커 교대. 폭탄 나옵니다.
폭탄 다 터트리시면 돼.
우리는 근데 되게 웃긴 게 딜하면 말이 없어도 돼.
본진까지 와서 터트리지 마요. 본진 다 죽으니까.
2, 1.
다 피해.
탱커 교대. 경로에서 빠지세요.
마지막 가만 2명 죽여야겠다.
계속 이동.
두 개 돌아.
터트려가지고.
4, 3,
아싸.
하나 셋네.
2, 1.
반대쪽.
터트려줘야 돼.
쫄 잡으세요.
그렇지, 이렇게 시작해야지. 아, 씨.
올라가자.
님들 빨리 20% 만드세요. 마계가 못 치잖아.
아이나, 참. 너무 빠른 거 아니야?
경로.
이건 진짜 초보래도 그냥 널널하게 잡겠는데, 아예 안 볼 것 같은데.
본진 위치를 잡으세요.
초월 좀 합시다. 나 마격 좀 길게 치자고.
폭탄 나옵니다.
나는 82% 찍겠는데, 토불 올리면 처음에.
탱커 교대.
그냥 구슬 하나 더 터트려. 그냥 다 터트리면 될 듯.
재집결.
진짜 기가 막힌 제집이다.
다 터트려, 그냥.
폴 없잖아요.
맞고 나서 올려버리.
와, 뒤질라 그런다.
2, 1.
내가 불안도 때문에 킨 거야.
탱커 교대.
저럴까봐.
폭탄 나옵니다. 경로에서 빠지세요.
이번에 다 터트리세요, 그냥.
계속 이동.
괜찮겠네.
큰일 났네, 풀이랑.
탱커 교대. 폭탄 나옵니다.
이번에 다 터트리세요.
탱커 교대.
이번에 두 개 한 번에 터질 거니까,
2,
차원이 안
뭐, 보호막 이상 하나씩
1.
보인다.
쓰시고.
경로에서 빠지세요. 계속 이동. 천상의 창가.
뭐야, 이거 조드님 내 옆에 있어.
공포 해야 될지도 모르겠다.
탱커 교대.
뭐 없나?
폭탄 나옵니다.
네, 이번에 다 터트리시면 돼. heal up 조금만 빠르게. 두 개 한 번에 터질 거 사이드 넘어갈 거야.
진짜 노잼이다, 노잼.
2, 1. 4, 쫄 잡으세요.
이번에 안 뜨네.
이제 초벌 안 하면은 로그를 찍을 수가 없구나, 주황색을.
모습
어?
그 다음 졸은 위치 바꾸시는 거예요. 서로 확인하세요.
전함이 온다. 전함이 온다. 전함이 온다.
4, 3, 2, 1. 경로에서 빠지세요.
파괴자 피하시고.
계속 이동.
이 다음 졸은 위치 바꾸세요. 네모하고 다.
귀신같이 브란도님이 자기 자리를 찾아가셨네.
폭탄 나옵니다. 탱커 교대. 밖으로 뛰세요.
여기 원래 제 자리입니다, 여기가.
일단 이번 거 한번 보자.
어딨어? 조드님 어딨어?
그걸 터트리지 마시고.
어?
두 개만 먼저 터트려요. 아이고.
다음번에 확실히 죽입니다.
재활
자,
<laughs> 다음번에 확실히 죽입니다.
낙사에 전발해줘.
탱커 교대.
뭐야 이거?
폭탄 나옵니다.
네, 이번에 다 터트려.
경로에서 빠지세요. 계속 이동.
괜찮아.
좀 아프다.
저 사람 딜은 잘하는데 왜 자꾸 죽는 거지?
탱커 교대.
딜만 하는 거지, 딜만.
역시 악충이 종특인가?
폭탄 나옵니다.
그리고 또악딜은 또 겁나게 공략딜을 잘해.
이번 거 다 터트려요. 그리고 막패 넘어가기 전에 블러드 올릴 거고 그때 구슬 다 터트릴 거거든요.
탱커 교대.
heal up 빡세게 해줘요.
경로에서 빠지세요.
파괴자 피하고
계속 이동.
지금 블러드 타임인데, 원래.
다 터트리시면 돼.
아니.
지금 블러드 올려 그냥.
4, 3,
엿들었죠?
폭탄 나오는 거 빠르게 처리
2, 나옵니다.
아니, 여기 블러드 있어?
가능하면 빠르게 처리해봐. 최대한 가운데 거, 가운데하고 안에 거.
12%면 25%인가?
여기 왜 이렇게 사람이 많냐?
좋았어.
재집결.
적당히 죽었어.
잠깐만, 반대쪽이지.
누가 자리를 안 바꿨는데 누가?
네, 됐어요.
반대쪽이네.
아, 이거 또 와서 다들.
애천이면 또 기고 준다고.
아, 반대 가서 망했다.
뭐야?
아,
아, 뭐야. 일로 오면 안 되잖아. 아,
블리님 바닥 보고 가야죠.
개망.
먼저 가니까 망하지.
다 앞으로 붙어요 이제.
앞으로? 그래, 앞으로다.
힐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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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업.
님들 그 쿨기 좀 돌려보셈.
천상의 창가.
마격 좀 만들어봐. <laughs>
와, 이렇게 했는데 23%면 거의 뭐 초보라고 비슷한 건데.
다 앞으로 붙으시고 이제. 폭탄 뒤에 거 제발 터트리지 마.
자, 갑시다.
말했어.
4, 탱커
올라간다, 올라간다.
길이
교대.
딜컷 하면 안 돼요, 딜컷?
올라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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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간다.
경로에서 빠지세요. 계속 이동.
파괴자 피하고.
파괴자 마다라.
폭탄 나옵니다.
맨 앞에 거만.
탱커 교대.
척살 굳이 뒤로 안 나가도 돼. 님들 그 다음 거 넘어갈 때 시간 괜찮으니까 천천히 나가요 그냥. 옆에 잘 보고.
3, 탱커 교대.
이거 한 마리만 잡아도 끝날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딜이.
폭탄 나옵니다. 경로에서 빠지세요. 계속 이동.
방향이 좀 아프겠다.
탱 근처 다 나오시고.
탱커 교대.
피하세요.
탱 전발.
재활 폭탄 나옵니다.
탱 바로 전발. 맨 앞에 나왔죠?
조금만 더 빼면 한 마리만 잡으면 돼.
탱분들 맨 앞에 거 하나 터트려줘.
3, 4, 2, 3, 1.
아이고, 지금 안 돼, 지금 안 돼.
경로에서 빠지세요. 계속 이동.
잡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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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자.
뭐야, 이쪽으로 와.
맨 앞에 거 지금 하나 터트려줘.
안 돼,
한 마리 잡고.
쫄 하나만 잡으면 되겠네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상중첩이란 말이야.
사고만 내지 마. 사고만 안 내면 돼. 아, 터트리지 마, 블리님.
5초 가면.
블리니.
어, 나야, 씨. 발표 하라는데.
야, 터뜨리지 말라고!
그걸 왜 터트려?
나 발표 안 함.
협해줘요. 터트리지 말라니까 터트리네.
아, 나 3졸에서
<laughs>